황혼 재혼을 반대하는 자녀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혼 재혼을 고려하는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겪는 고민 중 하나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자녀들의 반대입니다. 자녀들은 왜 반대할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심리 상담적인 관점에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녀들은 왜 반대할까요? 먼저 자녀들이 부모님의 재혼을 반대하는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서적 이유, 부모의 재혼이 돌아가신 한쪽 부모님을 배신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경제적 이유, 재산 분배에 대한 걱정으로 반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관계적 이유, 새로운 배우자가 생기면 가족 내 역할과 관계가 변화할 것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시선, 주변 친척이나 사회적 시선에 대한 부담도 영향을 줍니다. 자녀들의 반대 이유를 이해하면 해결책을 찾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이. 부모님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부모님은 자녀들의 반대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자녀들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기. 네가 걱정하는 마음 이해해. 너에게도 중요한 변화라는 걸 알고 있어. 이렇게 공감하는 대화를 하면 반발이 줄어듭니다. 재혼의 이유를 솔직하게 설명하기. 나는 외롭고 새로운 동반자가 필요해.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보내고 싶어. 부모님의 입장을 솔직하게 전하면 자녀들도 생각해볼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재산 문제에 대한 명확한 계획 제시. 유언장 작성 또는 상속 계획을 미리 설명해 경제적 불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배우자와의 관계 개선 노력. 미리 가족 모임을 가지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심리 상담이 필요한 경우. 만약 자녀들과의 갈등이 너무 심각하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 상담을 통해 서로의 입장을 조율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황혼 재혼은 부모님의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이지만 자녀들의 입장도 고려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방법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